지난 시간을 돌아봤을 때 가장 그리스도와 가깝게 있었다고 느껴지는 때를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떠오르는 때가 그 제가 받은 사랑에 이렇게 조금 이렇게 머물려고 노력 조금만 하면 막 이렇게 진짜 눈물 날 것 같은 그런. 바티칸에 한 달 살면서 영상 하나도 못 올린 이유, 그리고 뭐 잘 돌아왔다는 또 소식도 좀 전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떤 영상을 또 올리려고 하는지 이런 얘기들을 좀 전반적으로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이 지난 영상이 그러니까 쇼츠들을 빼면 숙소를 보여드리겠다고 하고는 바로 제가 긴 영상은 하나도 못 올리고 이렇게 한국에 돌아와가지고 출근길에 차에서 이렇게 말씀을 이제 드리게 된 게 좀 웃긴 것 같아요. 제가 느끼기에는 숙소 보여드리겠다고 해놓고 다 끝난 다음에 이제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요 상황이. 그래서 그간의 일들을 약간 간략하게 말씀드려보자면, 그러니까 어쩌다가 영상을 그렇게 못 올리게 됐는지 말씀드려보자면, 아, 그 숙소에 갔는데 제목 그대로 백 년 된 숙소였고, 비록 이렇게 수많은 아마 리모델링이 있었겠죠. 안에 뭐 시설 자체가 막 엄청 불편하고 그런 건 아니었어요. 있을 거 다 있고 뭐 나쁘지 않았는데, 근데 딱 하나 진짜 불편했던 게 와이파이가, 숙소에만 가면 와이파이가 안 되는 거예요. 아, 뭐 정확히 말하자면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었고, 되는데 진짜 간단한 카톡, 카톡, 카톡도 잘 안 됐어요. 진짜 날씨 확인 정도 되는?
예를 들어서 제가 하나 편집을 다 했다가 업로드를 못한 영상이 있는데 인터넷이 이런 상황이어서 그랬습니다.
제가 아까 업로드를 한 시간 반 전에 걸어놨는데 여기 지금 안 보이네요. 오십육 분 남았어요. 아, 그래가지고 이거를 뭐 작업을 하려면 그래도 인터넷이 있어야 뭐 이것저것 하는데, 일단 그 기본 전제가 안 됐고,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그런 약간의 딜레마가 있었는데, 너무 귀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 보니까 이 시간을 기록해서 나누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, 또 한편으로는 그 나눌 시간마저도 다 여기 일단은 여기 충분히 머무는데 써야 되지 않나 하는 요 두 가지 마음속에서 이제 되게 명백하게 그냥 느껴지더라고요. 아, 지금은 머물러야 된다. 여기에. 내 인생에 다시 오지 않을 순간이고, 아, 뭐 물론 모든 순간이 내 인생에 다시 오지 않을 순간이지만 다시 반복되지 않을 순간들이 너무 많았고, 그래서 그 모든 순간들에 최대한 잘 머무는 데 집중하다 보니, 어, 촬영은 그래도 좀 안에서 많이 그래도 카메라 꺼내가지고 했는데 편집은 도저히 할 수가 없었고, 뭐 인터넷이 안 되니까 자막을 뭐 번역을 하고 다양한 언어로 자막 달고 업로드하고 이것도 당연히 불가능했고요. 그래서 만들어 놓고 심지어 자막까지 달아놓고 못 올린 영상이 생기기도 했고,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편집은 아예 꿈도 안 꾸고 그냥 충분히 머물자 이런 생각으로 좀 있게 되었어요. 그래서 사실 쌓여있는 클립은 많아서 어떻게든 그거를 컨텐츠로 만들어서 나누고 싶다는 생각은 하고 있고 그렇게 하고 싶은데, 일단은 그 전에 이렇게 좀 상황을 먼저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일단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. 뭐 이왕 카메라 켠 김에 그래도 돌아오고 나서 음, 어땠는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이런 걸 조금 간략하게라도 말씀을 드려보자면 정말 엄청난 시간이었거든요. 그래서 뭐 나누자고 들자면 끝도 없는데 저 진짜 한, 한 두 시간은 혼자 떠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제 회사에 다 와가기 때문에 지금 떠오르는 딱 하나 나눠보자면 그거를 들고 싶어요. 제가 거기 이렇게 있는 동안까지 해서 이렇게 지난 시간을 돌아봤을 때 가장 그리스도와 가깝게 있었다고 느껴지는 때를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떠오르는 때가 마지막 삼 일이거든요. 제가 이제 시월 마지막 주 일요일에 마침 미사 교황님까지 참석하시는 그 전체 이제 시노드 참여자 대의원분들 다 같이 함께, 그리고 평신도 분들도 들어오셔가지고 성베드로 대성당에서 이제 마침 미사를 했고, 그러고 나서는 제가 일요일에 그렇게 하고 화요일에 돌아오는 비행기를 탔거든요. 그 삼 일 좀 안 되는 그 시간이, 그 시간이 어떤 시간이었냐면 저한테 이제 한 달간 함께 했던 그 사람들과 다 작별 인사하고, 그리고 꼭 한번 뭐 밥 먹자, 뭐 꼭 한번 보자, 막 이렇게 했던 분들 마지막으로 뵈고, 그리고 뭐 추기경님도 뵙고 신부님도 뵙고 같이 일했던 동료, 근데 밥을 같이 이렇게 둘이서 얘기 나누면서 먹을 기회는 없었던 동료랑 밥도 먹고 그런 게 하나 있었고, 그리고 또 그렇게 한 달간 계속 오며 가며 시간을 더 함께 보내면서 일도 같이 하고 했던 그 많은 사람들 작별 인사를 하고, 근데 그 작별 인사할 때는 또 사실 우리는 지구 곳곳에 흩어져 살고 있으니까 어쩌면 앞으로 평생 다시 못 볼지도 모른다는 거를 알고 있는 채로 그렇게 작별 인사를 하고 하는데, 이 모든 시간들이 아, 그 한 달간에 제가 받았던 사랑을 많이 좀 돌아보게 하는 시간이었거든요. 근데 이게 너무 놀라운 거예요. 뭐냐면 우리는 지구 각 지구 여러 곳에 흩어져서 각자의 삶을 살고 있었고 전혀 서로 상관없이 접점 없이 살던 사람들이 단지 우리의 그 신앙을 연결고리로 해서 이렇게 한 자리에 모였고, 그리고 그 모인 곳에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함께하고 서로 귀를 기울이고 사랑을 나누고 관계를 맺고, 그 안에서 너무 아름다운 순간들, 따뜻한 순간들, 이런 시간들이 있었고, 그 모든 시간이 너무 생생하게 다 떠오르면서 너무 이렇게 따뜻하고 행복하고 감사하고 그런 시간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 마지막 한 삼 일 정도는 그 제가 받은 사랑에 이렇게 진짜 조금 이렇게 머물려고 노력 조금만 하면 어 이렇게 진짜 눈물 날 것 같은 그런 상태로 진짜 하느님과 함께 걷는 삼 일을 보냈어요. 그래서 어, 그 시간이 저한테 좀 많이 기억에 남고, 그 외에도 막 하나하나 하자면 엄청나게 많은 intensive한 한 달이었어서 사실 이렇게 나누기에 좀 충분하지 않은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라도 한번 좀 기억을 되살려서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조금 그런 열망이 생기더라고요. 더 나누고 싶다, 더 함께 순례 여정을 해나가고 싶다. 이 기쁨과 아름다움과 이런 걸 나눌수록 더 또 풍성해지는 게 있잖아요. 때로는 혼자서 간직할 때, 하느님과의 관계 안에서 머무를 때에 값진 거가 또 있는데, 또 한편으로는 나눌 때 또 풍성해지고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 시노드 기간에 찍었던 영상, 제가 거기서도 카메라에다가 대고 얘기하고 이런 것들도 많이 있는데, 그런 걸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충분히 공을 들여서 해나가고 싶고, 그리고 또 제가 거기 있는 동안 이렇게 영상으로 이 교회를 위해서 뭔가를 하고 하는 게 너무 보람되고 즐겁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이번 또 더블유아이디도 다가오고 하니까 그런 걸 좀 더 부지런히 열심히 해보고 싶은 그런 열망도 생겼어요. 그러니까 이미 더블유아이디 콘텐츠 팀에 있긴 하지만 사실 회사 일 바쁘고 하다 보면은 그건 이렇게 후순위로 계속 좀 하게 되기는 했는데, 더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은 마음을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. 어쩌 주차장에 도착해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 이제 기계식 주차장에다가 차 넣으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